좀 앉아 계시면
밖에서는 그런 거 안 만나보셨. 근데 원래는 그런 개발을 뭐, 뭐 브랜딩 회사, 브랜딩 회사 여기를 그거잖아요.
여러 가지 해산물과 생크림으로 맛을 낸 panna cotta 준비했습니다.
그러다 보니까 건물이 다 지금 파산을 해야 되는 건 좋겠다.
네. 아,
여러 가지 이런 이거를
네.
그래서 이게 참 큰 일이.
작년에 너무 충격받고 이러겠어요. 처음에는 되게 어, 좀 더.
음,
근데 이제 그분이랑 뭐 다 친한 사람들끼리 방에서 논다고 점심시간에 하고.
그랬구나. 저도 그런 애 있어요.
어, 어,
아니 우리 직원 중에 이 친구 저랑 십 년 동안 같이 일한 친구가 있는데 나이는 굉장히 뭐
근데 이제 미술학원 가가지고 맨 처음에 이제 유화를 배웠어요.
어,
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냥 막 네.
왜? 네, 익사이팅.
<laughs> 그 끝이에요. 그래서 종이도 너무 막 다 이제 꾸미고 다시 재미있어요. 그래서 근데
지금 <clears throat> 내가 임팩트를 받을 만한 포인트가 전혀 없는 dish인데
그냥 그냥 요러 요렇게 요렇게 생긴
되게 좀 임팩트가 있는 것 같아.
아닌 것 같아요. 저는 청소 약간 그런 <laughs> 약간 그런 거?
제 방식.
약간
비트 소스랑 무화과 그리고 푸아그라 토숑을 이용한 식전 음식 준비해드렸습니다.
저는 저는 뭐가 하나가 있으면 그거 New Year 그 행사 타임스퀘어 하는 거.
감사합니다.
아, 다른 건 못하고.
딴 건 너무 추워서 바다도 얼어서 whale watching도 못하고 액티비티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알래스카는 오로라만 포기하면 오월, 유월에 가야 진짜 좋아요.
아, 다른 걸 다 할 수 있어요.
춥고 일단 가을 선선하고 고래 보고요. 막 그 blue whale 들어보면 흰긴 수염고래 있죠. 삼십 미터짜리 배보다 훨씬 큰 거. 비슷한 얘기 하고 차이
아니, 아니요. 그냥 이
자연산 송이를 얹은 라자냐 파스타 준비했습니다.
또 하는 일 좀 도와주시는 거고, 예, 원래는 광고 쪽에서 일하셨는데,
음.
그 이후에는 싹 다른 걸로 변하니 변신하는 거
음,
멋있네요.
재밌었어요. 약간 그걸 그냥 됐다 약간 이런 느낌. 약간
저는 저는 정말로 약간 그거는 네.
한국에 와서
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준비한 내가 만든 학교가 무슨 학위 인증을 받는다면서 그런 것까지 바라진 않고
그런 게 아니라 되게 그래서 되게 재밌었어요. 그 안다고 그때 해주고 그 여자들 다 너무 그 여자들까지 막 찾아오고
위치 제어 점
그런 것 그런 느낌이 좋더라고요.
샤프란 소스를 곁들인 낚시로 잡은 신안산 게물 민어 준비했습니다.
뭐 기회 만들겠다 그 그런 거를 더 큰 버전들을 만들고 있어요. 타르트는 넘어갔는데
아,
좀 가슴이 아픈 것 같아요. 너무 프랜차이즈 운영하는 것처럼 이렇게 원가를 이거 생각하면 그래서 나는 그냥 비밀로 다 맞추고
그런 그런 아무것도 없어. 그거 생기면서 좀 막 거기 상가다가 그런 거 아니에요?
더일 더일 생기고 막 하시면 저도 개발했을 때 나, 나도 좀 뭔가 손바닥만한 한 평이라도 있어야 되는데.
한 평이라도. 일인데 왜냐면 이게 그런 걸 이제 드러내지 않으니까 그,
메인전 입가심으로 홈메이드 오렌지 셔벗 준비했습니다.
그러게 그 힘들겠어요.
네, 그래서 네, 그, 네, 그래서 그런 너무 좀 사람이 그런 능력이 좀 상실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. 이제 하면 안 되니까 그게. 참 오빠 시작한 걸 정말 잘하신 것 같은데요. 근데 그게 되게 뭔가를 계속 뭐 시작하고 배우고 이런 게 되게 좋긴 좋은 것 같아요.
아구구이와 오세트라 캐비어, 그다음에 전복구이 준비했습니다.
다, 다른 방향으로 또 자- 내 일에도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좀 이렇게 가만히 있는
감사합니다.
또 이런 영향은 할머니한테 되게 많이 받아요. 군인이죠.
오, 진짜요? 멋있다.
그러니까 정말 표고버섯도 키웠어요, 지금.
아, 진짜.
통나무에 뭔지 알죠? 구멍 뚫어서 통나무에
아, 생각보다 나무가 진짜 좋았어.
음. 안 힘든 척 하시는데 누가 봐도 힘들어요.
근데 걔가 이제 전혀 엄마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. 남자애들은 약간 학교를 운영하는 것 같은 거 완전 안 좋아했어. 고립이 되는 것 같아. 그래서
콩보드 게임을
음,
좋은 생각 같은데 그냥 평소에 이렇게 느끼는 것들.
어차피 할 거 진심을 세 가지 최상급 치즈와 다래 준비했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전업주부잖아, 내가 그래서.
네. 근데 좀 제가 아웃사이더라서 <laughs> 친구가 별로 없었어요. 그냥 친한 애들 몇 명?
홈메이드 수박 젤라또와 참이 퓨레 준비했습니다.
뭐 이렇게 대학교 친구들.
난 무조건 인싸, 인싸였어.
아, 진짜요? 인싸시다.
어느, 어느 집단에 사람이 많을수록
힘이 나요. 아, 진짜요? 신기하다.
창업의 목적이 엑싯이에요.
감사합니다. 셰프 잘 먹었습니다.
명절 잘 보내십시오.
네, 명절 잘 보내세요, 셰프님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매니저님 수고하세요.